마약 복용 혐의로 항소심에서 집행유예를 받은 이찬오 셰프가 심경을 전했습니다. 이찬오는 오늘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판결을 받고 나왔다. 그동안 기다려주신 많은 분께 정말 죄송하고 감사드린다. 라고 밝혔는데요. 이어 저 자신에게 매우 실망스럽고 수없이 많은 반성을 하고 있다. 앞으로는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도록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앞서 서울고법 형사 사 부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이찬오의 항소심에서 일 심과 같은 징역 삼 년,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했는데요. 재판부는 대마를 소지하고 흡연했을 뿐 아니라 수입하는 행위까지 나아갔다고 지적하면서도 수입한 대마의 양이 많지 않고 공황장애 등 정신장애로 치료를 받아왔는데 이를 완화하기 위해 범행에 이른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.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. 판사가 정신장애 있는 거 아닌가 싶다. 유전, 무죄, 무전, 유죄. 마약 한 대다가 대마보다 강력한 해시시를 밀반입했는데 무죄라고? 일반인이면 과연 무죄가 될까? 이 나라 살기 너무 좋아요. 그쵸? 음주운전으로 사람 죽어도 집유, 마약을 들여와 해도 집유. 한국에서 태어난 걸 감사히 여겨라. 중국이었으면 사형이다. 정신장애, 술 먹고 기억이 안 난다. 이 두 개는 거의 무적이죠. 이찬오는 지난해 두 차례에 걸쳐 대마초를 농축한 마약류인 해시시를 밀수입해 소지하고 세 차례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한편 이찬오는 지난 칠월 배우 김원과 손잡고 새 레스토랑을 오픈한 상태입니다.